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정신의학자이면서도 유대인 의사이기도 한 그 빅터 프랭클의 자전적 에세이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이 있습니다. 죽음의 수용소요. 어, 저자 빅터 프랭클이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잔인하기로 유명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끌려가 수년간 죽음의 문턱을 넘나드는 고통을 경험을 합니다. 어, 그의 경험을 기록한 이 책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얘기가 있어갖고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성탄절을 전후해서 천구백사십오 년 신년 연휴까지 약 이 주 동안에 빅터 프랭클이 수감되어 있었던 수용소에서 많은 유대인 수감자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많은 이들이 죽은 이유가 뭐냐? 당시에 악명 높은 가스실에 끌려가 죽은 것도 아니고 질병 때문에 죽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수감자들이 죽은 이유가 바로 성탄절 시즌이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인 수감자들의 마음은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부풀어 있었습니다. 이번 성탄절이 되면 자기들이 석방이 돼가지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에 찬 그 꿈이 가득했죠. 그렇게 되면 집에 돌아가서 성탄 추리 만들고 전등을 밝히고 옛날처럼 가족들과 따뜻한 성탄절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굉장히 설렜던 겁니다. 그런데 성탄절이 지나도 석방될 기미가 보이지 않자 옛날보다 더 큰 절망감으로 많은 수감자들이 마음의 병을 얻게 됐죠. 이게 몸에도 악영향을 미쳐가지고 그들의 생명까지 빼앗아가는 결과를 낳았다고 이 책에서 의사 빅터 프랭클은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연말부터 연초까지 약 이 주 남짓되는 이 시간 동안 수많은 수감자들이 차가운 감옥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죠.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더 참고 견뎠더라면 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일이 있은 지 사 개월 후에 전쟁의 원흉 독일의 히틀러가 항복을 했습니다. 사 개월 남짓한 그 시간만 잘 견뎌주었더라면 수감자들은 전부 고향에 돌아갈 수 있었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시간을 맞이할 수 있었을 텐데 그 사 개월을 못 참고 절망 속에 죽어가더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우리 삶에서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스토리입니다. 신앙생활 잘하기 위해서, 사회생활에 성공하기 위해서 인내가 꼭 필요하다는 것, 우리는 상식적으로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죠. 하지만 믿음은 인내 없이는 열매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을, 이 어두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은 인내 없이는 아무런 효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인생의 절망, 문제, 고통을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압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고난을 극복하는 믿음도 인내 없이는 기쁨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은 인내를 통해서만 증명되기 때문입니다. 어, 신앙생활뿐만이 아니죠. 사회생활에서도 인내의 중요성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는 재능이 있으면서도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훌륭한 교육을 받았지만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한 용기를 가지고 있지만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에게 제일 필요한 인내가 없기 때문입니다. 참을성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정신과 의사들, 또 큰 교회, 대형 교회 목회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 뼈저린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청년 때의 성공은, 즉 빠른 성공은 저주다라고 말을 합니다. 빠른 성공은 저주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젊었을 때 성공은 인내 없이 얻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내 없이. 계속적인 성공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어려움을 맞게 되면 감당할 힘, 견뎌내야 될 힘, 참아낼 힘이 없는 거죠. 오늘 우리가 본 히브리서 십이 장 이 말씀은 성경에서 인내를 가르치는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자, 일 절, 이 절, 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이 절 십자가를 참으사, 삼 절 죄인들이 같이 자기에게 그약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자, 인내, 참는다라고 다르게 번역했지만 원어 성경을 보면 똑같은 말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이 십이 장의 말씀은 바로 앞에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은 유명하죠. 믿음의 장의 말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십일 장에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향한 남다른 믿음을 가지고 고군분투하면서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한 선조들 수십 명을 이렇게 나열하고 있습니다. 자, 읽으십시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방주를 준비하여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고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이렇게 수없이 열거된 믿음의 조상들을 십이 장 일 절에서 허다한 증인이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운동장 스탠드를 가득 메우고 앉아 응원하는 군중처럼 믿음의 수많은 선배들이 허다한 증인이 되어 지금 우리를 지켜보면서 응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믿음으로 승리한 선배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이들은 어느 때에도 인내했다는 겁니다. 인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인내를 가르쳐주는 스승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은 이렇게 많은 위대한 믿음의 선조들, 믿음의 선배들이 있지만 특별히 주목해야 할 분은 예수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절 삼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이시는 이는 예수를 바라보자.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인내의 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죠. 예수님의 짧은 생애는 인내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고 구원자로서 자기 소명을 다하기 위해서 베들레헴 마구간에서부터 골고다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그 험난한 여정을 인내하며 걸어가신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승리하셨죠. 예수님의 인내야말로 완전한 인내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런데 인간의 몸으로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고 인간의 연약함을 참고 견디며 그 길을 걸어가고 달려가신 겁니다. 자, 이런 예수님의 인내 가운데 지금 우리 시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두 가지 특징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이렇게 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인내는요, 달리면서 참는 겁니다. 그냥 머무는 거 아닙니다. 멈춤이 아닙니다. 달리면서 참는 겁니다. 그냥 참는 게 아니라 달리면서 참는 겁니다. 자, 일 절 볼게요. 다, 다 같이 시작.
이러므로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는 겁니다. 이건 지나가는 말로 써놓은 글이 아닙니다. 이 말을 쉽게 풀이하면 달리면서 인내해라, 인내하면서 달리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인내 그러면 이제 정적이고 수동적으로 자꾸 받아들이죠. 인내에 가장 가까운 뜻이 뭡니까? 참는다, 이 의미인데, 참는다는 것을 그저 고통을 고스란히 감내하며 견딘다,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병이 나면 고통스럽지만 이 고통이 지나가기까지 병상에서 이를 악물고 참아내는 것을 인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에 실패하면 방에 들어가가지고 뭐 문을 걸어 잠그고 우울한 기분이 회복될 때까지 온갖 좌절감을 삼키며 참아내는 것, 이걸 우리가 흔히 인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 히브리에서 말씀하고 있는 인내라는 뜻의 헬라어 히포모네는 정적이고 수동적인 인내를 가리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인내를 가르칩니다. 성경은 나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당하고 참아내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죠. 예수님은 자기 앞에 있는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은 그 십자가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부끄러운 죽음인지를 아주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걸 개의치 않으시고 부끄러움을 참으심으로 십자가를 향해 달려가신 겁니다. 이게 바로 히포모네의 인내입니다.
우리가 성경 읽어보게 되면, 복음서를 읽게 되면 예수님은 죄인들로부터 많은 사람들로부터 수많은 멸시를 당했잖아요. 특히 지도급 인사들한테 우리가 봐도 저런 모욕을 당하신 할 정도로 많은 모욕과 멸시를 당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수많은 악한 사람들에게 밤낮 시달렸어요. 고통당하셨어요. 근데 그걸 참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멈추지 않으신 겁니다. 사람들을 향해서 계속 다가가 복음을 전했죠. 하나님 나라를 가르쳤습니다. 아픈 자, 상한 자들을 만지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달리면서 경주하면서 인내하는 히포모네, 이게 성경이 말하는 인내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반기지 않는다고 그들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찾아가서 병자 고치고 복된 소식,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한 겁니다. 바로 이게 성경이 말하는 히포모네의 인내입니다. 죽음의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몸을 숨기지 않고 자신을 죽이려는 세상 앞에 당당히 나가서 내가 여기 있노라 말씀하시면서 세상 한가운데로 뛰어드신 겁니다. 이게 달리면서 참는 인내하는 히포모네의 진정한 본이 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성경이 말하고 있는 히포모네의 인내는 불행할 때 가만히 있는 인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멈춰 있는 것 아닙니다. 충격이 따르더라도 개의치 않고 일하는 인내를 성경은 얘기합니다. 슬픔으로 주저앉아 가지고 멈추 울고 있는 인내가 아니라 눈물을 닦으면서 일터로 달려가는 것, 이게 성경이 말하는 히포모네의 인내입니다. 이걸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장애물이 가로막아도 나는 물러서지 않고 일터로, 직장으로, 사업장으로 갑니다. 거절과 무시의 두려움이 있어도 복음을 전하고 남을 섬기는 곳으로 가는 겁니다. 어딘가 나의 할 일이 있을 곳이 있다면 찾아 나서야죠. 열심을 내는 자세, 이게 바로 달리면서 인내하는 사람의 자세입니다. 이런 사람은 심지어 몸이 좀 불편해도 가만히 누워있기를 거부하죠. 인내의 참된 비결은 참는 동안 다른 할 일을 찾는 데 있습니다. 앞에 문이 막히면 다른 문을 두드리는 도전이죠. 그 문도 막히면 또 뒷문을 두드려 보는 겁니다. 어, 이 예화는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분이 목사님, 동서남북 사방의 문이 다 닫혀버렸어요. 그래요. 이분에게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잖아요. 사방의 문이 다 닫히면 하늘 문이 열리면 되잖아요. 더 크고 신령한 복들이 내리지 않겠습니까? 주저앉아 있지 말고 하늘 문을 열어 더 큰 복으로 채워달라고 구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문을 열릴 때까지 두드리면서 달려가는 자세, 이걸 가리켜 히포모네 인내라고 합니다. 이게 성경적인 인내입니다. 겨울에 찬바람을 견딘 사람이 봄바람을 맞을 수 있죠. 먹구름을 물리친 사람만이 태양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 몸이든 마음이든 아플 때 게으르기 좋고 딱 핑계대기 좋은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 우리에게 친근한 독일의 위대한 작곡가 베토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참 격려와 도전을 줍니다. 작곡가 베토벤 잘 알잖아요. 귀가 들리지 않아 고생을 많이 했죠. 음악가가 귀가 나쁘다, 이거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결국 그는 아무것도 들을 수 없게 되었죠. 보통 사람이라면 에라이 뭐 음악이고 뭐고 신세 한탄이나 하고 포기하고 주저앉아 버렸을 텐데, 아니면 어쩔 수 없으니까 그저 그 모든 고통을 참아내느라고 애쓸지도 모르겠는데, 그런데 베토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귀가 멀자 나는 앞으로 내 인생 목구멍으로 살겠다라고 다짐하며 포기하지 않은 겁니다. 귀가 멀었으니 이제는 목구멍으로 살겠다는 이 결심이 그 고통 가운데서도 그 유명한 심포니 구 번 합창을 탄생시켰습니다. 잘 아는 노래 한번 들어봅시다. 쇼츠입니다. 육십사, 육십사. 예. 한번 불러볼까요? 우리 찬송가 있는데 육십사 장 일 절만 불러봅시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아멘. 이런 자세가 바로 히포모네 인내의 자세입니다. 예수님이 이 같은 인내를 몸소 보여주셨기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예수님과 닮은 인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랬고 베드로가 그랬고 요한이 그랬습니다. 자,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볼까요? 고린도후서 사 장입니다. 팔 절에서 구 절까지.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이게 여러분 우리 현주소예요. 우리가 이렇게 이게 당연한 거라는 겁니다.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해도 곤경에 빠지지 않죠. 난처한 일을 당해도 절망에 빠지지 않습니다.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죠. 그 꿀꿀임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아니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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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세가 인내하는 자세, 히포모네의 자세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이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인내한다, 이렇게 칭찬을 하고 격려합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물어봅시다. 우리 자신에게 물어봅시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뛰면서 인내하는 그 인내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뛰면서 인내하는 그 인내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뛰면서 인내하는 그 인내 말입니다. 어쩌면 어떤 분에게 지금이 고난의 때일 수 있습니다. 너무 충격이 커 달리고 싶어도 발이 떨어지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충격의 순간만 넘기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일어나 달리셔야 됩니다. 가만히 앉아서 견뎌내는 것이 인내라고 생각하면 그건 성경이 말하는 성격과 맞지 않습니다. 믿음의 선조들처럼 달리면서 참아야지 앉아서 참고 있으면 안 됩니다. 달리면서 참는 겁니다. 앉아서 참는 건 아닙니다. 미국의 유명한 헨리 워드 비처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예화를 얘기한 적이 있어요. 높은 바위에서 메말라 가는 바닷가재가 있었습니다. 그 바닷가재에게는 바다로 되돌아가기에 충분한 힘은 있는데 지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닷물이 자신에게 되돌아오기만을 기다릴 뿐입니다. 만약 바닷물이 되돌아오지 않으면 그 바닷가재는 그곳에서 말라 죽고 말죠. 그러나 조금만 노력하면 이 바닷가재는 자신의 일 미터 앞에 있는 넘실대는 파도에 도달해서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우리에게 적용을 얘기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우리를 곤란한 지점으로 몰아가는 파도가 있습니다. 그 파도는 바닷가재를 궁지에 몰아놓은 것처럼 사람들을 그곳에 그냥 남겨둡니다. 그때 그곳에 누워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면서 파도가 자기를 찾아와 물속으로 다시 인도해 줄 것을 기다린다면 그 기회는 결코 오지 않을 겁니다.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인내가 아닙니다. 그건 게으름일 수 있죠. 그건 게으름입니다. 인내는 기다리는 것이 반드시 실현되리라는 소망을 가지고 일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계속 일하는 겁니다. 어, 최고의 기독교 베스트셀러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 목적이 이끄는 삶, 그죠? 미국 새들백 교회를 담임하는 릭 워렌 목사님이 쓰셨죠. 어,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뽑힌 목사님입니다. 뉴스위크지에서 미국을 위대하게 만드는 십오 명 중에 한 명으로 뽑혔죠. 포브스가 선정한 가장 강력한 사람 백인 중에 유일하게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평을 받은 분이 바로 저 릭 워렌 목사님입니다. 이분이 천구백팔십 년에 한 가정과 교회를 개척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은퇴할 때 오만 칠천 명 정도 교회를 부흥시킨 분이 저 목사님입니다. 자, 이분에게는 어려서부터 남다른 병이 있었습니다. 뇌기능 부전이라는 병입니다. 뇌기능 부전. 우리 뇌는 열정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조심성을 갖게 하기도 하고 에너지가 필요할 때 에너지를 공급하기도 하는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존재하죠. 그런데 뇌기능 부전증을 앓은 사람들은 이 호르몬이 뇌에 분비될 때마다 뇌가 호르몬에 비정상적인 반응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심한 현기증이 생겨요. 시력이 갑자기 뚝 떨어져가지고 앞에 사물이 잘 안 보인답니다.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공포증이 심하게 몰려오다가 결국은 의식을 잃고 쓰러진답니다. 굳이 비유하자면 우리에게 익숙한 우리가 잘 아는 간질병 증세와 비슷합니다. 그런 고통의 순간이 다가오면 얼마나 무서운지 릭 워렌 목사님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는 백이 층 높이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꼭대기에서 벽에 손가락 두 개만 딱 걸고 벽에서 두 개만 딱 걸고 아래를 내려다보는 것 같다. 그렇게 본인이 고백을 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설교하다가 가끔 이런 증상이 오면 교인들이 전혀 눈앞에 보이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머리가 터질 듯이 아파가지고 이러다가 쓰러지면 어쩌나 하는 무서운 공포가 몰려오기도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릭 워렌 목사님은 지난 사십 년 동안 놀라운 하나님의 교회를 일구어냈습니다. 이건 기적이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죠.
이분이 주일에 네 번 설교를 하는데 설교하러 올라갈 때마다 중보기도, 중보기도팀을 찾아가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단에 올라가 설교하면서도 마음으로 계속 하나님께 이런 기도한답니다. 하나님, 제가 이 시간을 견딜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약한 그릇을 사용해 주십시오. 저의 약함 속에 당신만이 능력이 되게 해주십시오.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히포모네다. 그죠? 히포모네 인내다. 달리면서 인내하고 인내하면서 달리는 자세다라고 무릎을 쳤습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 이런 상황에 목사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이분의 모습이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줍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처한 상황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육신의 연약함 위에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날 때까지 우리는 인내해야 됩니다. 인노, 인내, 히포모네는 뒤로 물러서는 것 아닙니다. 모든 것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뛰어가는 것, 이게 히포모네 인내입니다. 장벽이 있으면 뛰어넘고 가로막혔으면 손으로 밀어보는 겁니다. 그래도 안 되면 막말 있잖아요. 방망이 가져가고 두들겨 깨야죠. 그 벽을 헐고 뛰어가는 겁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인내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저는 우리에게 이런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신 두 번째 모습은 기뻐하면서 참는 거죠. 자, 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주님께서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이 무엇인지 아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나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죽음에서 일으키신다는 것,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정복자로 사는 것을 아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승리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모든 권세를 자신에게 전부 위임해 주실 것을 아셨습니다. 자신을 통해서 전 인류가 구원받는 영광의 날이 도래할 것을 예수님 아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십자가는 어마어마한 고통이죠. 부끄러운 일이잖아요. 잔인한 죽음의 상징이었지만 예수님은 그 뒤에 주어질 영광을 바라보고 기쁨으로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신 겁니다. 결국 예수님은 기뻐하시면서 참으신 겁니다. 이 사실은 요한복음 십오 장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몇 시간 후면 십자가를 지셔야 됩니다. 제자들과 헤어지는 순간에 예수님이 많은 얘기를 하셨겠죠. 내가 왜 너희에게 이 같은 말을 하는지 아느냐. 그리고 이런 설명을 하셨어요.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곤고한 시간을 지날 때 아, 시편 이십삼 편처럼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를 지나더라도 기쁨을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기뻐하면서 그 인내를 시간을 지나는 겁니다. 십자가를 불과 몇 시간 앞두고 있는 예수님 마음에 기쁨이 있다라고 하십니다. 이 기쁨을 제자들이 받아 그들의 가슴에도 기쁨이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셨던 겁니다. 우린 이걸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 아주 간단합니다. 예수님은 참으시되 기쁨으로 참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보상이 어떤 것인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보상 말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무엇을 인내하는가, 이것보다도 어떻게 인내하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인내할 것인가라는 거죠. 똑같이 인내하더라도 자세가 중요합니다. 기뻐하면서 인내할 수 있는 그분, 그분은 승리자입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합니다. 우리 성경은 시험을 당하거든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서 시험을 당할 수도 있고 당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문을 보게 되면 너희가 시험을 당할 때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험과 시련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시험과 시련은 반드시 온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뭡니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기라는 단어입니다. 여기라, 이 단어는 헬라어로 헤게오마이, 헤게오마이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헤게모니 그러잖아요. 주도권, 주도권. 이 단어가 헤게오마이에서 유래가 됩니다. 고난이 오고 근심과 불안이 오면 기쁨이 나를 주도하게 하라는 겁니다. 기쁨이 나를 주도하게 해요. 우리에게 고난이 오면 원망과 불평, 분노가 생깁니다. 그런 감정이 몰려오는 게 정상입니다. 그걸 이상하게 생각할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수많은 반응 가운데 무엇이 나를 주도하게 해야 되느냐? 기쁨이 우리를 주도하게 해야 됩니다. 기쁨이 나를 주도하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폭발하듯 솟아오르는 감정을 말씀과 기도로 가라앉히셔야 됩니다. 수많은 불편한 감정이 불쑥불쑥 쏟아오르지만 찬양으로 기쁨이 주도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기쁨이 여러분을 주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공식 간단합니다. 시련을 감내하면 인내를 배우게 되죠. 인내가 생기면 내 성품이 온전해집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신 사람 보십시오. 그중 인내의 학교를 졸업하지 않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얘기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사용하신 사람 치고 인내의 학교를 졸업하지 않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누구요? 아브라함, 모세, 바울, 누구요? 요셉, 다니엘.
다 저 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인내하는 사람을 당연히 재간이 없죠. 그 사람이 온전한 사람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련이 당신의 삶을 찾아올 때 그걸 침입자로 여기지 말고 친구로 맞이하십시오. 시련은 당신의 인내를 훈련하기 위해서 파견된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제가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천국에 가게 되면 열두 진주문이 있다고 요한계시록은 얘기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 그 아름다운 진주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진주가 무엇의 상징입니까? 인내의 상징이잖아요. 진주는 인내의 상징입니다. 세상을 살면서 인내한 자, 주님을 닮기 위해서 인내한 자, 하나님을 행하기 위해서 인내한 자, 의를 행하기 위해서 인내한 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인내한 자, 세상이 주는 고통을 감수하면서 인내하고 기뻐하며 인내한 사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사람을 원하십니다. 두 가지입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달리면서 인내합시다. 두 번째는요, 기뻐하면서 인내합시다. 다 같이 시작! 달리면서 인내합시다. 기뻐하면서 인내합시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오래지 않아 고난을 헤치고 나와서 영광의 별을 보게 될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인내한 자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반드시 인내한 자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은 인내를 통해서만 증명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